안녕하세요 여러분, 건이오름입니다. 등산을 하실 때 허벅지 근육만큼 종아리 근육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종 등산 중이나 후에 종아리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단순한 근육통과 근육경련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경우 스트레칭과 충분한 휴식 및 따뜻한 물로 마사지 같은 걸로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고, 평소에 운동 부족에서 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꾸준한 체력 단련으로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종아리 통증에서 심각한 경우에는 종아리 근육 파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 파열이란 등산 같은 활동이나 방향 전환 및 과도한 동작 등 일상생활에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증상으로는 뚝 하는 소리가 날 수가 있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걷기가 힘들며 심한 멍 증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통증으로는 마사지나 휴식으로 점점 좋아지나 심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는다면 파열 증상으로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와 같은 증상을 느끼신다면 병원 진료를 받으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파열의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보통 치료와 휴식을 병행하면 회복이 될 수 있으나 심하다면 수술적 치료를 할 정도로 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 증상이 든다면 병원의 진료를 받아서 빠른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방으로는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하고 자기 신체를 넘어서는 너무 무리한 등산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너무 무리가 간다면 중간중간 휴식을 잘 취하셔서 근육을 풀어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심 증상이 든다면 병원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올바른 방법으로 등산을 다니셔야 안전하고 건강한 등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건강한 산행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